안녕하세요. 반달곰의 새싹입니다. 오늘은 밭에 심어둔 질경이를 채취하러 왔습니다. 한 삼 년 전에 제가 씨를 뿌려서 둔 질경이 밭인데요. 질경이 잎을 한번 보실까요? 와, 정말 크죠? 깻잎처럼 크기가 크고 지금 이것은 전부 질경이 꽃입니다. 지금 질경이가 한참 꽃이 필 때인데요. 질경이가 지금 굉장히 크기가 큰데요. 지금 여기는 감나무 그늘이에요. 그런데 저도 몰랐는데 길러보니까 그늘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요. 번식력도 좋고 그늘에서 잘 자라고, 그리고 밭이긴 하지만 저희가 특별히 뭐 비료를 주거나 퇴비를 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자연적으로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중간중간에 잡초도 굉장히 많이 섞여서 자라서 저희가 잡초는 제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질경이가 아주 많은 상태고요. 여기는 작년에 씨가 여물어서 떨어진 질경이들이 올해 새싹이 난 거예요. 굉장히 작고 복잡하게 많이 나 있는데 이제 요것들이 이렇게 아주 번식력이 좋아요. 스스로 씨를 떨어뜨리면 엄청나게 번식을 합니다. 질경이를 기르기 시작한 것은 질경이가 아주 몸에 좋다고 해서 질경이를 기르기 시작했어요. 이 질경이 잎을 따서 나물도 해먹고, 그 다음에 요 잎을 채취하거나 뿌리까지 전초를 다 채취를 해서 어, 설탕을 넣고 발효청을 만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잎으로 차를 만들어 드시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어, 부드러운 잎으로 나물을 주로 해먹고, 오늘은 질경이 전체를 캐서 말려가지고 한번 물을 끓여서 차처럼 마셔보려고 합니다. 자, 질경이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질경이가 잘 컸는데 지금 이게 작년에 싹이 나서 이 년째 되는 질경이들로 보여요. 이 년이나 삼 년 동안 뿌리가 그대로 살아있다가 봄이 되면 다시 새싹이 나오더라고요. 가을에는 요 이제 가을, 초가을이나 되면 이 꽃에서 씨앗이 엄청나게 떨어져서 번식을 합니다. 한번 캐보겠습니다.
와, 자, 예.
잠깐 스톱. 오케이. 와.
자, 이게 이제 질경이 전체 모습인데 좀 깨끗하게 다듬어서 말려서 이제 물을 달여 먹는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해요. 자, 질경이는 차전초라고 부르고요. 질경이 여기에서 맺힌 씨앗은 차전자라고 하죠. 차전자피는 변비 해소에 좋다고 하고, 그 다음에 요런 전초를 달여 먹으면 소변이 잘 나오게 한다고 해요. 그리고 어, 자주 계속 먹으면 몸을 굉장히 가볍게 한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항산화 물질, 뭐 항암, 기관지, 도대체 들어보면 질경이는 거의 뭐 만병통치 수준으로 우리 몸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밭이 삼 년째 됐는데 처음에 한 평도 안 되는 작은 밭에서 지금은 거의 열 평 가까이 굉장히 잘 자라 있어요. 그만큼 번식력이 좋다는 뜻이죠. 이게 씨가 한번 떨어지면 어마어마하게 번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질경이를 캐서 요거를 말리고 수확하는 그런 장면을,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나왔습니다. 저희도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갱년기에도 좋다고 하고, 뭐 혈압에도 좋은 작용을 한다고 하고, 자, 이게 보다시피 와, 정말, 아, 예, 누가 보면 거름 엄청 주고 기른 것 같지만 아닙니다. 그냥 두고 밭이 좋은 것 같아요. 어, 예, 그냥 두고 길렀는데 이렇게 좋습니다. 다 캘 수는 없고 중간중간에 솎아서 채취를 하려고 해요. 그래야 또 내년에도 또 새싹이 또 나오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뿌리가 깊게 박혀 있어서 이렇게 쉽게 캐지진 않네요. 예, 엄청 잘 자랐어요.
캐기도 힘들어.
예. 자.
뿌리가 아주. 어. 되게 재밌네. 뭐 무청 여는 거.